어, 경기 시작했습니다. 여기 여덟 시 쪽에 띠용님 위치하고 있고요. 여섯 시에 드림님, 그리고 두 시에 예추억님, 열두 시에 광태님 위치하고 있어요. 어, 로템에서 아마 전승 아니었나요?
어, 다들
네.
주종 위주로 지금 세팅이 됐네요.
네, 거의 여기서 좀 힘 대 힘으로 한번 맞붙으려고 하는 것 같아요, 다들. 뭐 드림님, 뭐 띠용님이 저그지만 두 분 다 저그를 굉장히 잘하시기 때문에 특히 팀플에서 이번 경기 좀 재밌는, 예, 거의 반주종급이죠.
그렇죠. 반주종급이죠.
그래서 이번 경기 재밌는 경기 나올 것 같아요. 뭐, 면- 넘버원이 뭐 에이피엠 무슨 오백칠십 막 이렇게 초반부터 달리고 있어요.
제가 요즘에 톡방을 잘 못 봤는데, 넘버님이 저기 여자친구가 생겼나요?
네네. 애초 아 그렇 그렇다 하더라고요. 예. 근데 아무도 안 믿고 있는 상, 상황입니다 지금.
어,
예. 그렇다고 하는데 아무도 안 믿고 있죠 지금. 본인은 있다고 지금 계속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. 뭐 입구를 안 막네요, 예추억님?
음,
입구를 아, 어, 입구를 막는 게 낫지 않나요? 프로토스가 있는데? 어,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
뭐 광태 정도는 자신 있다 뭐 이런 거 아닐까요?
음, 그럴 수도 있죠. 예, 뭐 열두 시 드시더라도 광태 프로토스 정도는 내가 막을 수 있다, 초반에 심시티로. 어, 그럴 수 있습니다. 어, 일단은 정찰이 한 번에 이렇게 빨라요. 열두 시 드시는 확실히 정찰이. 그래서 백을 못 올리고 있는데요, 지금? 어, 예, 지금 올렸어요. 서플도 이상하게 주고 barrack도 이상하게 지었는데요. 예. 뭐 또 괜히 또 혼날 수도 있을 것 같은 느낌이 예, 들고 있습니다.
뭐 다 이유가 있을 겁니다.
네, 그렇죠. 예, 넘버원이니까요. 네. 광태님은 지금 어, one gate 올라가고 있고 어, 게이트를 어, 안 짓고 있네요. 가스가네요. 네, 테란이니까.
가스, 예, 가스가네요.
그렇죠. 드림님이 아마 십일 풀 정도 한 것 같아요. 지금 spawning pool 차이가 좀 나거든요. 그래서 오버풀 대 십일 풀 정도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좀 드네요.
네.
네. 그리고 적을 네.
지금 광태님 컨디션이 좋아 보이는데요. 겐세이가 상당한데요.
아, 그래요? probe 컨트롤이 굉장히 좋았던 것 같네요 지금. 예. 오우, 에스유피 많이 뺐네.
네, 지금 에스씨브이 잡힐 것 같아요. 지금 피가 너무 없어요.
어, 그렇네. 벙커까지 지었기 때문에 오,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.
자, 아, 두 대만 더, 두 대만 더 때리면 돼요.
한 대만 더, 한 대.
어,
아, 못 잡네요.
둘 다 한 대, 둘 다 한 대씩이라서 아깝네요.
예, 서로 딸피라서 일단은 뺐어요. 심시티를 굉장히 단단하게 해주고 있네요. 서플의 벙커에 어우 이거는 그렇다고 예, 마린은 또, 예, 아, probe 잡으려고 마린이 이제 돌아다니고 있네요.
네, 다 이유가 있었습니다.
근데 probe는 나갔습니다.
자, 링 뛰죠? 저 링 뜁니다.
어, 링 뛰는데 그렇죠.
열두 시로 뛰는 것 같아요.
probe가 좀 나와서 있어야 되거든요. 지금 육 링을 막으려면 one zealot으로는 막지, 막기 힘들기 때문에 probe가 좀 나와 있어야 되는데 지금 모르고 있어요 일단.
어 이거 괜히 원질을 묵히고 게임 지금 그냥 스무스하게 끝낼 수도 있거든요. 광태님? 오 광태님 오늘 어 조 폼이 좀 좋네요.
아이고, 올라왔어요.
예, 올라왔다는 게 중요한데요, 이거 지금. 아 이거 못 본 게 너무 크네요. 지금 아마 어 투 zealot 나왔네요 그래도. 다행이네요 투 zealot 나온 게. 그러면 어 zealot 하나 더 와요 위에.
잡히면 안 되죠.
예. 오 잘 막았어요 지금. 베스트 속도가 느린가요? 오늘 방송? 아닌데? 그렇게 느리진 않은 것 같은데. 아이고 씨. 예.
네, 막았네요. 광태님 폼 좋은데요, 오늘?
어. 예. 광태님 오늘 폼이 zealot 컨트롤도 그렇고 굉장히 폼이 좀 좋네요. 오 오늘 굉장히 좀 어 그래도 저글링 계속 괴롭혀 주고 있어요. 음 속도는 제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. fasted는 아닌 것 같은데 느낌이. 아무튼. 어 그래도 에스 probe 계속 잡아주고 있고 지금 저기 추억님이 two factory 올라갔기 때문에 vulture나 지금 탱크가 나온다면 예.
열두 시, 네. 열두 시 정리해야죠. 정리 안 하고 어디 가죠?
예. 지금 그리고 여섯 시 쪽 아 여섯 시는 지금 드림님이 저거 대비를 다 해 놨네요. sunken이랑 저 저글링이. 그래서 열두 시를 빨리 막아야 될 것 같아요. 네. 예 여섯 시는 지금 예 다시 빨라졌나요? 다행이네요. 일단은 예 추억님이 나오는 게 좀 중요할 것 같아요. 근데 어 아 armory가 있네요. 예.
probe가 너무 많이 잡힌 것 같은데요.
네. probe가 지금 저글링은 되게 쪼
자, zealot, 야, zealot 잡혀요. zealot 다 잡혀요, 여기.
지금 하나 잡혔고 또 들어와요 계속. dragoon이 나왔기 때문에 어 지금 이거 막고 가야 될 것 같아요. 지금 probe 어 띠용님도 오늘 저글링 컨트롤이 굉장히 좋아요. 날카로워요 지금. 오 좋아요. probe 많이 잡혀요 지금. 지금 이걸 어떻게든 좀 막아내야 지금 dragoon이 쌓이고 이걸 막아내야 되거든요, 지금 쌓인 dragoon도. 근데 어 일단 한번 밀어낼 것 같아요. 그리고 지금 spire가 완성이 됐기 때문에 어 뮤탈이 지금 먼저 나오거든요, 드림님이. 그게 좀 변수가 되지 않을까. 어 vulture?
어, vulture 올라가면 안 되죠. 입구 막아야죠.
어 vulture?
vulture 올라갔어요.
어 아이고 당황해서 지금 네 dragoon 때렸어요.
아이고.
지금 어 마인 제거해 주고 좋아요. 오 그래도 컨트롤 좋아요 광태님 오늘. 오 이거 드론 컨트롤 괜찮았습니다 이거 지금. 어 그래도 오 마인 오 마인 점사 좋아요. 오 이거 어 이거는 진짜 어 너무 좋았어. 너무 침착했습니다. 물론 아직 안 끝났어요. 그래도 dragoon이 지금 추가 dragoon이 나와서 어 vulture가 다섯 개 들어온 거 치고는 굉장히 잘 막았습니다 지금. 너무 잘 막았어요 지금. 아 근데 이제는 뮤탈이 나올 거거든요. 드림님 뮤탈이. 나왔나요 혹시? 어 나왔네요. 지금 열두 시 쪽에 지금 가고 있네요. 어 광태님 드라군 좋아요.
이렇게 되면 지금
아, 뮤탈 나왔죠. 뮤탈 열두 시 나왔어요.
예, 뮤탈이 나왔기 때문에 지금 저 뭐냐 예추억님이나 저 띠용님은 수비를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거든요. 스포나 뭐 골리앗으로 뭐 터렛이나 뮤탈 수비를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서 어, 일단 공격권을 한번 가져왔어요. 지금 저기 드림광태가.
열두 시 굉장히 잘 막은 것 같은데요.
예, 열두 시 그래도 지금 들어온 병력에 비해서 굉장히 잘 막았어요. 그렇기 때문에 어, 지금 드림님도 뮤탈 잃어주지 않고 빼는 건 나쁘지 않습니다. 지금 띠용님이 빨리 spire를 어 그래도 이제 올라가네요. 띠용님이 spire를. 어, 이거는 그 뮤탈 차이가 좀 많이 날 것 같습니다. 지금. 예. 지금 spore가 있고, 아, 물론 지금 뮤탈이 당장 갈 데는 없는데 어, 아, 로보틱스 옵저버를 기다리는 게 아니라 그냥 zealot으로 많이 제거하네요. 예. 어, 이런 과감한. 근데 여기가 두 시짜리가 사기인 게 여기서 시즈 모드 하면 진짜 프로토스 아무것도 못하거든요. 어, 지금 뭐 시즈 모드 업그레이드를 하고 있는지는 모르겠는데 어, 여기서 시즈 모드를 하면 언덕 탱크가 되기 때문에 지금 아마 시즈 모드 탱크를 아마 준비할 것 같아요. 예, 오늘 광태님 디펜스 너무 좋네요. 아, 그냥 멀티를 좀 빨리 먹겠다. 열두 시에. 뭐 이것도 나쁘지 않은 판단이에요. 지금 그, 저 뭐냐, 띠용님이 지금 나올 수가 없는 상황이거든요. 오, spore 하나 깨네요, 드림님. 아, 이 판단 너무 좋아요, 지금.
아, 깨졌어요.
예, 깨졌어요, 지금.
깨졌어요.
이거 그냥 가스만 깨줘도 좋고요. 아, 그냥 깨버리네요.
자, 하나 더 깨죠.
하나밖에 없으니까. 아, 이거 깨요, 깨요.
이거 깨면 답 없어요. 이거,
예. 깨졌어요, 깨졌어요, 깨졌어요.
자, 이거 깨면 답 없죠. 자, 스포 오른쪽에 하나 더 있어요.
예, 이거, 어? 하나 더 있어요. 하나 더 있어요. 아, 그래도 그냥 무시하고 드론 잡는다. 아, 띠용님 끝났어요. 그럼 예충님 나오죠, 지금. 그리고 띠용님도 마지막 루시.
아, 돈이 없네요, 지금.
네, 띠용님이 돈이 없어요. 백 원밖에 없어요, 지금. 이거 광태님 받기만 하면 되거든요. 어, 이거 빼야 돼요. 드라군 빼야 돼요. 드라군 빼야 돼요.
지금 광태님이 나갈 때가 아닌 것 같은데, 조금 기다렸다가, 어차피 지금 이 대 일이니까 좀만 기다려주면은
어, 예, 나갈 때가 아니에요, 지금. 예, 그렇죠. 예, 그렇죠. 기다려주면은 드림님하고 싸우면 되죠, 기다렸다가. 어, 이거 한번 와야 될 것 같은데요, 지금 뮤탈이? 이거 드라군만으로 막기 좀 빡세서, 어, 뒤에 저글링도 좀 몇 개 좀 있고, 어, 지금 뮤탈 한번 와야 될 것 같아요. 예, 지금 뭐 한 기 정도만 남겨놓고, 아, 일단 다 가네요. 아, 이거, 어, 어, 광태님 혼자 싸우면 안 돼요.
빼야죠.
어? 아, 이건 빼야 돼요.
빼야죠.
아, 드라군 너무 많이 잃었어요, 지금, 광태님. 어, 이거 잠깐만, 이거 예추억님이 이 대 일을 역전하면, 이거 잘못하면 역전 나갈 수도 있어요, 지금.
자, 올라가죠.
예충님은 진출을 좀 빨 예 빨리 해야 될 것 같아요. 지금 시간 줄 때가 아니라. 어 띠용님 다시 드론 찍고 살아나고 살아나려고 하고 있어요. 바로 뮤탈 하나 보내는 판단 너무 좋 예 어림없네요 진짜.
하지만 어림없죠. 어림없죠.
어 좀 보내야죠 이거는. 어 드림 역시 꼼꼼해요. 좋아요.
어, 어디 가나요? 무- 뮤탈 어디 가나요?
어 어디가 아 못 봤어요. 아 드론을 못 본 것 같은데요 지금.
하나 잡고 갔어야지.
아 못 본 것 같아요 지금. 근데 예추억님 지금 진출하는 병력이 꽤 강력해요 지금. 시즈 모드 풀렸을 때 한번 들어가야 되거든요. 아 일단 안 못 들어갔고 시즈 모드 풀렸을 때 뮤탈이랑 같이 들어가면 다 먹을 수 있습니다 이거. 예 지금은 들어갈 필요 없고요. 예. 상대 추가 병력 끌어주는 거 중요해요 지금 이럴 때는. 예 옵저버로 보고 있기 때문에 아 뮤탈 좋아요. 이 뮤탈 움직임 너무 좋습니다. 네 들어오는 거 다 끊어주고 있어요 이렇게. 네 너무 좋은 판단이에요 이거는. 스크린한테 그냥 맞아주죠. 오 뮤탈 컨트롤 어 뮤탈 컨트롤 너무 좋은데요.
어, 잡았어요. 네네.
네. 아 넥서스를 또 찍고 있었네.
자, 이거 멀티 취소하는 게 좋을 것 같은데.
예 아니면 지금 뮤탈이랑 같이 싸우는 게 나아요. 지금 싸먹을 수 있었거든요. 저기 뭐야 골리앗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 가지고 굳이 지금 어 지금 좀 싸워도 될 것 같은데 어 지금 들어가야죠. 그렇죠. 아 아이 아 뮤탈 하지 말고 그냥 예 싸우는 게 더 나을 것 같은데요 지금.
근데
어 골리앗 어디 가나요?
일단 추가 병력 계속 꾸며주고 있어요.
예 지금 추가 병력 끊어주고 있습니다. 예 말씀하신 것처럼. 그리고 어 아 좋아요. 어 좋아요, 좋아요, 좋아요.
그렇죠, 그렇죠.
어 이거 너무 좋아요 병력 빠졌을 때.
어, 좋아요.
이거 싸워주면 돼요.
이겼네요.
그냥 싸워주면 돼요 이건.
이겼어요.
예 이건 어택 당해도 그냥 이깁니다.
네, 이겼어요.
예. 예 이건 이겼어요. 예 이건 이겼어요. 지금 드라군이 너무 많기 때문에 이거는 예 이거는 뮤탈 빼고 드라군이 싸워주면 돼요.
자, 뮤탈 빼야죠. 뮤탈 빼야죠.
네. 예 추억님이 지금 앞마당 멀티를 지금 짓고 있긴 한데 지키기가 좀 어려운 상황이고 지금 어 드라군들이 지금 내려오고 있기 때문에 지키기 좀 어려운 상황일 것 같네요. 어 이번 경기는 뭐 로템에서 진짜 두 분이 잘 맞으시네요. 예. 띠용의 추억까지 잡네요 여기서. 와 이거는
띠용님이 살아나기 직전이거든요. 아직 스포어가 없어서 공짜예요, 이거.
아 이거는 예 이거는 안 돼요. 예 추억님도 지금 못 막고 이거 그 띠용님도 지금 공격을 못 막는 상황이 돼 버렸네요 지금.
자, 열, 열심히 드론을 찍었는데 드론 이거 다 버리는 거죠.
네. 그렇죠, 그렇죠. 지금 어 아 성큰을 깨버리네요 그냥. 예 저글링이 지금 들어오기 때문에 어 성큰을 그냥 깨버리네요. 예. 그 저거 끝났어요. 예 뭐 더 이상 뭐 저희가 없어요. 뭐 변수가 없어요 지금. 어휴 인구수가 뭐 삼십이막 이래요 지금 예충. 서플은 백 까지 뚫어놨는데.
아, 네, 끝났습니다.
예 끝났습니다.
잘하네요, 유지.
지지.